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채은씨. 은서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해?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오늘 드디어 테스트하는 첫날입니다. 이, 이럴 때 뭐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후.
축구 터트리고?
삐뿅, 삐뿅, 삐뿅,
<laughs> 그래.
삐뿅.
아, 오늘 저번에 내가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은 테스트하는 날이에요. 우리 단계가 오 단계가 있다겠지, 그지?
네.
네.
오 단계 중에 첫 번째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 기초 체력에 관련된 거예요.
네.
체력과 그 다음에 안정성 있는 이런 거 자세를 보기 위해서 어, 첫 번째 스쿼트 하는 거 알죠? 스윙 스쿼트 오십 회.
네.
그
네.
네.
다음에 세 게임을 쳐가지고 바로 얼마를 쳐야 된다고 했어요?
에버 백육십이요.
에버 백육십 이상.
그렇죠. 팀 요원 팀 미션이기 때문에 두 분은 합, 두 분 총 여섯 게임이죠. 세 게임, 세 게임, 여섯 게임 합 백육십이 돼야 돼요. 알았죠?
네.
네.
그랬을 때 성공입니다. 성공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이거 내가 여기서 얘기할게요. 요 유니폼을 싹 갈아줄게요. 요 유니폼 이쁜 거예요.
어.
지금 이렇게 검은, 검은하고 그런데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바꿔주고.
어, 검은색. <laughs> 포기 못해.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실수를 하면, 실패를 하면 저기 저, 저 아저씨 있지, 저 아저씨.
네. 네, 네.
저기 마귀 같은 아저씨. <laughs> 마귀 같은 아저씨가 어떤, 어, 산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체력을 좀 더 기르기 위해서 산행을 할 것 같고. 그 산행이 근데 중요한 게 여기 뒷동산도 있고 <laughs> 저 계족산도 있잖아, 대전에.
네.
그지? 근데 거기 아니라 아마도 한라산도 갈 수도 있고 백두산도 갈 수 있을 거야 아마. <laughs> 준비 왜 나를 때리려고 그러냐?
이게?
자, 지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가자. 그래. 육십 번, 육십 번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야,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중간에 번호 까먹으면 다시 합니다.
네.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뭐, 뭐 왔을 건데.
화이팅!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쟤는 얼마 안 남았어.
태연아, 이거 태연아.
마흔. 아, 잠시만요, 프로님.
아니, 아니, 아니,
라고 말하시면 어떡해. 아, 이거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프로님께서.
실패, 다시.
서른아홉, 마흔,
아니야, 실패.
아.
마흔. 아니, 아니, 프로님, 이게.
이러면 안 돼.
아니, 옆에서, 아니, 자꾸 옆에서 그러시면 이게, 이게, 이게 집중하고 있었는데.
아니, 채은아.
아니, 그거는 뭐 모르겠어. 나 물어봤어요. 다시 준비.
아니, 아니, 그게, 이게.
<laughs>
근데 원래 한 번에 이렇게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이제 원래 이렇게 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내가 일부러, 내가 원래 일부러.
맞아, 맞아. 그리고 끌어올리는 그.
준비, 시작. 하나, 둘, 스물, 야!
야!
아, 스물, 스물, 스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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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러고 있으면 더 힘들어.
스물, 스물, 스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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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채연아. 채연아. 이게 더 힘...
아니, 잠깐만, 이게 진짜 발바닥이 너무 아파.
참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허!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 나 스커트가 문제야.
너 일로 와.
알았어.
너 자꾸 여기 잡으려 해서 안 되겠어.
알았어.
자, 출발.
하나, 둘, 셋,
아, 이거 놓칠 것 같아.
자, 가자. 준비.
시.
다리 들어. 고. 하나,
하나, 둘, 셋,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와.
하, 아, 발바닥.
나는 왜 여기 아프지?
<laughs>
나는 여기 아파.
먼저 할래?
아니, 아니.
너무 안쓰러워서. 안쓰럽다.
간다. 아! 아, 허벅지. 아. <laughs> 저희 몇 번 한 거예요? 한 백 번은 하지 않았어?
내 손 잡고 한 게 사십 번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 팔 잡고 한 게 사십 번이야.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아, 좋아, 좋아. 아! 스윙이 안 돼, 스윙이.
우리 완전 엉망진창인데?
올라갔는데도 그러네. 아하. 오호. 오호.
간다. 간다.
아. <laughs>
이제 시작이잖아.
알겠어.
아니, 원래, 아니, 우리 그럴 시간이 없구나.
어.
그러니까, 아, 뭔 말인지 알지?
하면서 해, 하면서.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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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아, 한 번 더. 아, 나이스, 나이스!
하하하. <laughs> 나 터키 치면 진짜, 나 진짜 운다. 어?
어. 어! <laughs> 멋져, 멋져. 멋져, 멋져. 오! 아, 스트라이크가 안 나오네.
아, 이게, 아, 이게, 이게 저 자리가 맞긴 한데, 왜, 왜, 이렇게 가지?
잘하는데? 어.
아, 난 왜 그러지?
야, 야, 가능해, 가능해.
올라가면 넘어가고, 내려가면 얇고. 가능해, 가능해.
네?
갑자기 확 좋아졌어.
힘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채연아, 너 멋있다. 나 어떡하지?
언니 믿어, 안 믿어?
믿어, 믿어! 언니 믿어!
나도 너 믿어.
어? 아.
그래서 우리 서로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나이스 커버.
안녕.
<laughs> 아, 나 진짜 미치, 미, 미치겠네. 아, 백, 백, 백오십은 쳐야 되는데.
계속 두꺼워.
아, 안짝이야! 아. <laughs> 어떠? 좋아, 좋아. 채은 좋아. 언니 믿어.
아이고.
안 돼! 오!
아이고.
예. 자, 어제 다 한 번이 안 나오지? 멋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사 번.
오, 넘어왔어, 넘어왔어!
어이구야. 아이고야. <laughs>
아, 지금 너 삼십일 점 플러스니까. 아, 제발 한 번만 나오자, 은서야. 아!
커버. 이거 괜찮아.
어?
괜찮아. 커버 근데 해야, 하고 와.
알겠어. 해볼게. 안 돼! 아! 미안, 미안.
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이!
아니, 그 뒤에 너가 이렇게 칠 거잖아. 아니, 이제, 이제 알잖아. 이제 할 수 있잖아.
야, 근데 우리 둘이 점수 합치면 지금 백육십이야, 딱. 이제 시작이야, 이제.
야, 야.
이제 다시 시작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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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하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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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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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예, 예.
아직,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
열심히 할게, 열심히 할게.
아직 기회 있잖아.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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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님, 아.
어, 또 막 할라하네. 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네. 많이 도는구나.
어?
많이 돌아.
뭐가 문제야? What? What?
잘 들어간 것 같은데? What happened? 잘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아, 텐핀 너무 사랑스럽다.
그러면 올라와서 해, 채연아. 걸, 너무 걸려 하지 말고. 어, 올라와서 굴려.
잡히지도 않는데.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놓쳤어, 놓쳤어. 어, 손목 나갈 뻔했어, 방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원투로 들어가도 저기, 원쓰리로 들어가도 저기.
안 넘어가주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드디어! <laughs> 방금 어떻게 했지?
올라와서 하는 게 나아.
방금 어떻게 했더라?
야, 이게 마음 더 편해.
아, 너무 뺐는데?
아!
아, 좀 운이었는데, 이거.
이번에, 이번엔 너야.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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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 붙여올게. 다 붙여도 근데. 아니, 할 수 있어. 아,
어.
제발, 제발, 제발.
튕겨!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너무 일자였어, 방금.
진짜 난리 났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와!
아, 왜 거터를 해.
내가 아까 백이십구 쳤나?
이렇게 테스트를 뜯어보면 뭐를 내가 해야 되는지 이제 생길 거야.
네.
그래서 일주일
야, 난리 났다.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어.
쳐야지 이제. 에헤이, 황채은. 황채은이 점점점 스피드가 떨어지고 이상하잖아, 손이.
아.
채은아.
힘이,
아까 위에서 친 것처럼.
힘이 안 나.
행복하다.
이야.
먼저 간다.
와, 너무 차이 나는데?
화이팅!
나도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우리 아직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좋아, 좋아. 아이고, 놓쳤다. 아이고. 아이고, 놓쳤다.
어? 어. 허벅지가 내 허벅지가 아니야. 너 몸 풀렸구나.
아, 이제 시작해야지. 이제 시작이면 어떡하지? <laughs> 나이스 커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이겨. 오케이. 아, 왜 자꾸.
아이고. 옮겨. 옮겨, 일로 가.
마음이 급한가 봐.
놓치는 느낌인데?
이히. 에헤.
내가 여기서 다 해도
못해.
안 걸렸어.
아. <laughs> 안 돼! 실패.
아이고.
전판만 잘 썼어도 좀 됐는데.
어. 내가 전판에 너무 못 쳐가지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조금 부족하네. 너 백오십 대 후반일 것 같은데. 대박.
자, 오늘 결과가 나왔어요. 그죠?
네. <laughs>
네.
어떤 거 같아? 오늘 성공해 실패야? 하나, 둘, 셋.
실패.
실패!
실패!
네, 실패입니다. 실패하면 벌칙이 있다고 했잖아, 그죠?
네.
벌칙이 있는데 우리, 우리 임 감독님이 이제 정해줄 거예요. 날짜 정해서 여러분들 체력 훈련하고 멘탈 훈련을 같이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오늘 결과 발표할게요.
좋네.
어, 채연 양 같은 경우는 합계 사백칠십구, 에버가 백오십구 점, 거의 뭐 백육십 다가왔었어요. 그죠? 아, 그리고 고은서 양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오, 형편없는 점수가 나왔어.
<laughs>
근데 오늘 이 점수가 나온 이유 설명해주면 스트라이크 문제가 아니야, 여러분들은.
그쵸.
스페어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스페어를 여러분들한테 많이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그지? 그래서 이번 일주일 이제 앞으로 일주일의 시간을 더 줄 거고, 일주일 동안 스페어를 열심히 해서 어, 백육십 이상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겁니다.
네. 네.
알았죠?
네.
네.
어, 첫 번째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알았어요?
네.
예.
아, 아쉽다.
<laughs> 고생들 했어요. 고생들 했어.
으.
괜찮아, 괜찮아.
다음 주에, 다음 주에.